대현 2022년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14.8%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35%가 증가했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5배속으로 보시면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가회계 손익 내용으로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4.8% 증가했고요. 참고적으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12.8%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매출원가가 6.6% 증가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증가율보다 매출원가 증가가 적게 됐으니까 당연히 그 매출총이익 더 증가했고 판매관리비 빼도 영업이익은 88.5%가 증가한 실적으로 그렇게 원가회계는 결산이 됐습니다. 어쨌든 매출 원가가 6.6% 증가했는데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12.8%가 증가했다는 것은 재고가 비례적으로 더 많이 증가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재고 관리가 좀 낭비적인 요소가 있다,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하고 있고요. 또 매출 증가율보다 좀 적게 증가한 것은 나름대로는 또 이쪽 매출 증가율에 비해서는 낮게 증가했으니까 뭐 그렇게 나쁜 건 또 아니지 않느냐, 두 가지 양면적인 측면으로 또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매출 증가율에 비해 WCAI 증가율이 낮은 것은 바람직하다. 그러나 WCA 재고 증가가 매출원가를 현저히 낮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재고가 증가하면은 매출원가가 낮아져 가지고 영업이익이 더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원가 회계는 그 모순 속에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제조업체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원가 회계에 대한 문제점을 이렇게 간단하게 표를 만들어서 표시해 주고 있고요. 그 대안으로서 Throughput Accounting을 계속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Throughput 회계 쪽으로 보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14.4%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매출 증가보다 약간 작게 증가했죠. 그러니까 스루풋율은 조금 더 증가를 한 거고요. 그런데 참고적으로 Throughput 재고라고 환산을 해서 비교를 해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22.1%가 증가했는데 매출 재료비보다 더 증가했다는 것은 요거는 좀 재고가 너무 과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은 3분기까지 573억 원의 매출 재료비가 들어갔는데 재고가 그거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재고가 회전이 잘 안 된다는 것을 이것을 숫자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운영비용이 13% 증가해 가지고 TOE 생산성이 0.02포인트 상승했고요. 2% 상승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은 161억 원으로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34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원가회계상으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93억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내용대로 언젠가는 재고 공개 명세가 이 재고 흐름으로 공시되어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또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경영평가지표에서 WCAI 회전율이 하락하고 스루풋율이 상승한 것은 역방향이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분석 경험상 해오고 있습니다. 회사가 반증하려고 그러면 원재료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상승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그러나 판매 가격은 하락을 한 거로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증은 반쪽만 입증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 소수점 한 자리로 보면은 뭐 변동이 없는 것 같지만 두 자리로 보면은 약간 그 회전율이 내려간 거고요. 스루풋율은 상승했으니까 이제 역방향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재고 버퍼율이 그 100%가 넘는다는 것은 악성 재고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악성 재고가 5.2%나 더 늘었다, 이렇게도 뭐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원재료 가격의 그 평균, 단순 평균 상승률은 4%인데 제품 가격 인상 압력은 2.5%의 영향을 받는다고 봤을 때 실제 그 회사가 제시한 제품 가격, 판매 가격은 1.7%가 내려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금 속도하고 지급 속도 뭐 크게 차이가 없는 것은 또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무차입 경영을 하는 정도로 재무구조가 튼튼한 회사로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리스크 대비 현금 버퍼율이 5.3%로서 매우 낮다는 게 좀 문제로 보이네요. 그래서 그 회사가 제시한 내용을 보면은 옷을 만드는데 이런 원료들이 들어간다는 거, 뭐 한 상식적으로 좀 저도 그 좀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브랜드 제품 가격을 브랜드별로 표시를 했는데 브루페페라는 게 제일 미리 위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1.7%, 단순 평균으로 1.7% 가격을 내렸습니다. 외국인 모델, 젊은 모델들을 좀 쓰고 있네요. 예, 요즘 우리나라에 그 뭐 선전에 외국인 모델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하고 있죠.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인데, 이 회사가 제시한 거로 보면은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아까 그 원가회계 문제점의 변동 범위가 회사마다 다르다 하는 거가 문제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그 289억 원이나 들어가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원재료는 249억 원이고요. 토탈 그래서 그 매출원가 재료비가 539억 원인데, 재고자산 변동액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재고 내역에 보면은 상품이 있으므로 재고자산의 변동액 내에 상품 매입액이 포함되었다고 대연을 위해서 제가 그 포지티브하게 그렇게 추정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 금액을 확인할, 그러니까 입증해서 확인할 방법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 재고자산의 변동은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가액을 넣고요. 그 재고가 증가할 경우에 비성분에서는 마이너스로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재료 가격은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 상품의 매입 가격을 그 역산으로 풀이해 가지고 상품 매입이 382억 원이 있었다. 이렇게 그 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상품 매입이 51%나 크게 증가를 한 것으로 그렇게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가공비가 그 36.9%로서 내려갔습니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재료 비율이 올라갔는데, 그러면 원재료 가격도 상승했다. 이렇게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뭐 그것은 원재료 가격 추이에 의해서 그 좀 올라갔다는 것은 어느 정도 입증이 되죠. 운영비용 중에서 인건비를 보면은 215억 원이 집행이 돼 가지고 1.7% 전년 대비 1.7% 증가했는데, 직원 수는 5명 증가했고 3분기까지 4,720만 원 집행이 됐습니다. 연간 한 5,900만 원 연봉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인건비는 그 퇴직급여 및 그 다음에 복리후생비도 들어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인식이 됩니다. 외주비가 13.9%나 크게 증가했어요. 그리고 판매 수수료 및 유통수수료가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직접 영업사원들이 뛰고 있다기보다도 말하자면은 유통 과정에 있는 어떤 공급 사슬, 유통 구조, 유통망에 의해서 나가는 돈이 엄청 많이 크게 들어간다. 이것도 14.1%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에 거의 비례하고 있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변동비로 넣어서 분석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3분기까지 누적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상해 보면은 한 2,856억 정도 하지 않겠냐. 그거를 납품 가격이라고 하나 보면은 어떤 품목의 판매 가격이라고 보면은 28만 원짜리 의류 하나를 팔면은 29,000원 남는다. 그러니까 그게 한 10% 남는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계획보다도 많이 남으니까 좋아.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노력 안 해도 돼. 이런 식으로 이제 끝날 수 있지 않겠냐. 그런데 요 경우는 재고가 증가하면은 영업이익이 증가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24,000원 예상했는데 29,000원으로. 근데 재고를 줄인다면은 똑같은 비율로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8,500원 뿐이 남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가 회계가 재고를 안 줄이려고 노력을 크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 현장에서는 생산을 책임지는 생산 공장장은 어떻게 해서든지 생산량을 많게 해서 단위 원가를 내린다 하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항상 거기에 쇠뇌돼서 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고 회전율을 상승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회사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목표를 안 세웁니다. 재고 회전율을 생산이나 영업이나 공동의 목표를 가져가라, 이렇게 공고를 해도 입장이 틀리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조건 많이 생산해 내면은 영업에서는 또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영업은 항상 생산하고 대립관계가 생기는 둘이 협력을 해도 모자란 판에 일반적으로 영업과 생산은 이렇게 대립이 된다 하는 게 현실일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 여야가 싸우는 것처럼 아마 싸울지도 몰라요. 그래서 스루풋은 그런 갈등 구조를 없애고 해결하는 길을 또한 제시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스루풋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 실적 가지고 연말까지 예측을 한다 그러면, 요거는 이미 그 전망치를 여기다 내놓은 건데요. 27만 원, 10,000원 싸게 판매해도 16,000원 남는 거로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은 27만 원에 판매를 하자라고 영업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조금 더 이익을 내보자 그래서 재고 회전율이 회전율을 7.2회전, 2회전이 아니고 7.2% 증분을 좀 시켜서 1.3회전까지만 해보자. 1년에 그 1.3회전 한다는 게 과연 이게 의류계통이 그것도 뭐 좀이 안 먹나요? 그렇게 그 재고가 많으면은 그 옷이란 게 좀 먹는다 그렇게 돼 있는데, 난 재고 회전율이 이렇게 낮아가지고야 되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어쨌든 이 1.3회전을 하면은 한 30만 원의 그 판매한 효과가 나가지고 영업이익이 44,800원 이익이 남게 돼 있는데, 다만 그 생산을 줄여가지고 재고를 감소시킨다. 생산 공장에서는 기분 나빠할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18,000원이 남지가 않습니다. 한 19,000원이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 매출을 증가시켜 가지고 이익을 내는 방향으로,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또 재고가 감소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 양면 작전으로 그 바벨 전략이라고 제가 명명하고 있는데, 이 바벨 전략을 적용했을 때 그 영업이익의 갭은 25,900원 범위 내에서 어떤 결과의 탄착군이 형성될 것이라고 봅니다. 주가는 55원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장부가격 대비 45%로 1% 떨어졌습니다. 영업이익 증가로 이 자본 총계가 증가하는 바람에 장부가격이 좀 올라갔죠. 그거에 대비해서 그 PBR은 내려갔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개인 주주들인데 그 신현균 씨가 20.09%, 정복희 씨가 5.12%, 신윤황 씨가 17.96. 이렇게 이름만 봐도 정복희 씨는 부인인 것 같고 신윤황 씨는 자제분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외국인이 약간 그 5% 이상 들어와 있는데 누군지 모르지만은 약간의 관심이 있는 그런 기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 여성 패션 중견 업체 대연에 대한 2022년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어요. 감사합니다.